아칼리아 저거. 아, 아칼리 자신 없는데. 제가 못하는 챔프 중에 하나가 아칼리예요. 하지만 여기는 실버니까 가능할지도?
경유하라. 나는
미안, 나 이건 안 되겠다.
적 pentakill. 마무리.
아, 얘가 캐리했어요. 피즈가 캐리 안 했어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.
얘 왜 얘가 왔어?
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.
<laughs> 굉장히 당황스럽네. 나 얘한테 솔킬 따이면 우리 팀한테 무슨 소리를 들을까?
정의로 심판하겠다. 눈도 깜짝 안 한다.
그러면은
퍼스트 블러드.
어?
언제든 준비되어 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루바는 뭐야? <laughs> 아니, 왜 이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너무 수준 떨어져 보이잖아. 아니야, 이 판이 이상한 거예요.
저주받을 악당놈들!
나도 이런 판 잘 없어. 자, 자유랭 아니야. 랭게임이에요. 일반 게임 아니야.
우리가 곧 정의다.
근데 자루, 얘가 강철 어깨 보호대를 들고 top을 왔는데 저게 되나? 그럼 씨에스 못 먹지 않나? 저 가달라고?
너 자신을 믿어라.
그래, 백업 가줄게. 브라움은 안 가는 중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래, 가기 전에 뒤지면 소용없긴 해. 아이씨.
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. 버티어라.
아, 아, 진짜!
적을 처치.
아싸, 나이스!
이 땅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. 내 방패만 믿으라고.
응, 안 맞아. Follow, thank you, follow. 이럴 거면 가렌 안 했지라고 생각하고 호시하면 개추 인정하겠습니다. 아, 그래도 미션은 성공하겠네요. 남탓 안 하기 미션 반드시 성공하겠습니다. 정신 차려. 그런 미션이 있었어, 너한텐. 얘 서포템 사고 안 팔아요. 나 진짜 이유는 몰라. 이거 지면 사람도 아니라고? 근데 아래가 지면 어쩔 수가 없는데.
맛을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전진!
아우, 나 대포 못 먹었어. 기분 나빠. 니가 맞아. <laughs> 아, 브라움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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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수준 떨어져.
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
내가 왜 얘랑 같은 큐를 만나야 돼? 일단 이번 판은 좋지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과감하게 정의롭게
대포 먹는 건 진짜 리듬 맞추기인데 음악 재능도 의심이 되네요. 제 음악 재능을 한 번도 아직 못 보셨나요? 오늘 원딜 안 하냐고요? 하면 하지.
진영을 무너뜨려라!
저는 매일매일 다 가는 편.
자!
원래 오늘 정글도 할까 하다가 갑자기 누가 top할 때 예쁘다 그래가지고 top으로 왔잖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! 전진!
아, 이걸 어떡하지? 밀면 죽을 것 같은데 뒤로 가긴 싫은 라인.
두려워 마라. 내가 간다.
아, 근데 자르반이 top 브라움한테 갱을 올까? 난 안 온다고 생각해.
돌격!
오면 사람 아니야.
예! 정의로 심판하겠다.
아, 온 건가? 아, 안 온 것 같은데? 아, 한 번만 체크하자. 안 왔어, 안 왔어, 안 왔어.
맛을 봐라. 대의를 위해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겼습니다. 오늘 롤 계속 하겠네요.
진영을 무너뜨려라!
이, 왜 땄잖아!
적을 처치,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 따도 뭐라 그래? 육소 구조대 어디서 샀나요? 산 적 없습니다. 저 친구는 진심이에요.
너 자신을 믿어라.
브라움 서포템 팔았냐고요? 아, 어, 팔았어.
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.
미니언 먹어도 돈이 안 들어오는 걸 느꼈나봐요. 서포템 팔아버렸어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승리가 눈앞에 있다.
<laughs> 야! 한 명은, 아, 잠깐만. 이 뭐임?
전진!
학살 중입니다.
따냐? 못 따도 되긴 해.
눈도 깜짝 안 한다.
맞을 때 더블유 좀 키라고.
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.
맞을 때 더블유 키면 뭐 되는데? 강인함 아니야?
진영을 무너뜨려라! 그
아, 댕감 있어? 아, 팁 감사합니다. 스킬, 님들이 내, 님들이 내 롤 패치노트인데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비열한 놈들!
축하, 축하. 드립니다.
진영을 무너뜨려라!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. 음, 정의를 위해!
날뛰고 있습니다.
호시야 구 년 롤 해놓고 이것도 모르냐고 좀 물어보지 마라. 롤을 모르는 게 아니라 한국말을 몰라서 그런 거다. 그래도 감으로 여기까지 왔는데 좀 친절하게.
야, 조용히 해봐! 아, 너무 아깝다. 굉장히 가렌 느리긴 함, 지금.
악의 무리들 죗값을 치르리라. 맛을 봐라.
아, 왜 나한테만 그래?
제압되었습니다.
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.
어, top을 왜 자꾸. 혹시 키보드에 <laughs> 더블유 키 없으신가요? 어이, 써잖아!
그 진영을 무너뜨려라!
잘 썼으면 되지. 그래도 저 잘하고 있잖아요.
두려워 마라.
내 가렌 첫 판을 못 봐서 그래.
내가 간다.
이 일을 이큐 쓰던 제, 제 모습을 본 사람들은 지금 이 정도면 많이 발전했어 라고 생각한다니까요.
음! 불격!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.
<laughs> 개재밌다.
전장의 화신 제압되었습니다.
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. 걱정 말라고.
화났다, 화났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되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제 얘한테는 저만도 아까운데? 저만 안 써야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더블유 썼잖아! 죽어도 안 쓰지 않았어.
내가 선두에 서겠다.
가렌하면 올라갈 것 같아요. 아, 이것도 한 두 판 이상 하면 질려요. 저 한 챔프 두 판 이상 하면 질려버림.
자! 악행과 싸워라.
레드 털자고요? 아, 무서운데. 레드 털다가 오면 어떡해? 일단 털어봄.
자! 진영을 무너뜨려라!
나는 우리 호시야 화면만 보고 있는데 끌리지 않는걸.
물러서지 않겠다.
나이스 킥.
어?
데마시아!
어? <laughs> 야, 미안해. <laughs> 야, Q를 이상하게 써버렸어. 미안해.
전진!
<laughs> 아, 살려줘!
우리의 잊어선 안 된다.
제발 한 번만요! 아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내 눈.
<laughs> 천팔백 원 고맙다. Bottom 가야겠다, 이제. 이제 내가 bottom에 있으면 바로 먹는 거 아닌가?
방금 장면 매드무비에 넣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챔피언만 조준키 안 쓴 사람을 채우죠, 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
데마시아는 하나다.
왜 위에가 지고 있는 거 같지?
자!
아, 근데 이제는 일 대 삼까지 가능할 듯. 선체 파괴자 나왔잖아.
예! 데마시아를 위하여
당황하지 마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적팀의 분열을 일으키기 위한 고도의 심리전이다. 캐틀도 생각할걸. 이딴 놈한테 대준 브라움은 도대체.
<laughs> 와, 그렇게 생각의 전환을
제압되었습니다.
눈도 깜짝 안 한다.
감사합니다. 사람은 생각하기 나름이네요.
국왕 폐하의 이름으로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개추드립니다.
진영을 무너뜨려라! 제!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내 방패만 믿으라고! 제! 대의를 위해!
왜 안 죽어 저게? 어 진짜 억까야 억까. 원딜 vs top.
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.
낭만은 top. 승리를 위한 거면 원딜을 더 가야 되긴 함. 아 근데 top도 잘하는 것 같은데 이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top의 생태계에 적응을 해버렸어.
확고한 의지로.
적
우리 팀 뭐함?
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.
처치했습니다.
top이 이렇게 해주는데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눈도 깜짝 안 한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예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두려워 마라. 내가 간다. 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버티어라.
제가 캐리했잖아요. <laughs> 맞아, 이게 top이지. 무시하고 밀자고요? 그건 좀 빡세. 무서워.
정의로 심판하겠다.
다음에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면 캐리가 아니면 뭐임?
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.
응?
정의를 위해.
넌 뭐야? 이 서폿! 일로와! 응? 서폿이 어딜 개겨? 일로와! 뭘 그냥 <laughs> 일 분이야. 억까하지마!
언제든 준비되어
진짜 잘했잖아!
호시아는 top에 꼭 필요한 인재 같아. 그냥 top 전향해서 중밀 하나 하자. top에서 인성질 teabagging하는 거 너무 사랑스러워. 大好き 쪽.
응, 나도 大好き. 호시야 방송 이주반데 이렇게 캐리하는 건 뭐. 극찬 감사합니다. 용 발언 한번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그거는 정글이 챙겨야죠.
진영을 무너뜨려라.
내가 먹을 기반을 마련해줬잖아.
너 자신을 믿어라.
라이즈도 맛 봤구나. 브라맛. 가라.
눈도 깜짝 안 한다.
쟤 한번 중독되면 못 헤어나오긴 해. 야, 그거 뺏어! 브라움 여기 있고 캐틀은 내려갔지만
두려움은 가장 큰 적이다.
적이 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눈도 깜짝 안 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로와! 피즈 이 새끼라고 하면 안 되겠죠? 이러면 뚫어. 억제기. 자신 있으면 들어와 보던가.
데마시아는 하나다.
제압되었습니다.
서포터한테 죽는 거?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나쁘지 않지만 산다면? 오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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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! 제발 도망가, 제발 도망가! 오!
예! 데마시아를 위하여!
도망가! 나이스! 제발, 제발 살려줘! 다스케테!
확고한 의지로 악의 무리는 죄값을 치르리라.
너 일로와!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와, 진짜.
승리!
이 판은 캐리했죠? 감사합니다. 이 판은 진짜 캐리했다.